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를 삼계 만능 시대다들 이래요. 만능이다 이겁니다. 만능이라고 하는 뜻은 못할 것이 없다 이거지. 그리고 모르는 것이 없다 이거지. 그래서 삼계 만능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다. 제일 첫째가 뭐냐 그러면 과학 만능 시대. 과학 만능 시대. 아마 언젠가는 지구촌에서 돈 많은 재벌가들은 이제 달나라에 올라가서 좋은 터 잡아가지고 막 별장 짓고 일 년에 한 번 두 번씩 휴가 갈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의학, 의학 만능 시대다. 아니, 여러분들 보셨지만 그 양을 복제한 거와 똑같아. 원본하고 똑같이 나오는 거예요. 의학 만능 시대야. 이미 구약에는 다니엘을 통해서 마지막 때에 어떠한 징조가 일어날 것을 우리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보여주셨어요. 인간의 지혜가 하늘 끝까지 올라가요. 인간의 지혜가. 그래가지고 조물주 되시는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인간의 지혜, 인간의 과학, 인간의 의학을 가지고 조물주 되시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이게 마지막 때의 징조예요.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을 보여주셨어요. 우리는 이런 시대가 올 줄, 아니 나와 똑같은 사람이 만든다, 똑같은 사람이 나온다, 이걸 상상을 했겠느냐고요. 근데 현실이 됐어요, 그게. 자, 또 한 가지는 뭐냐, 물질 만능 시대다. 돈만 있으면 다 된다 이겁니다. 안 되는 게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부터 보면 마지막 때 징조가 뭐냐 그러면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그런데 중요한 것은 과학도 의학도 돈도 우리의 십 분 앞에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 줄 알지 못한다는 사실이에요. 이것이 하나님과 인간의 차이입니다. 아무리 과학이 만능하고 의학이 만능하고 물질 만능 시대라 할지라도 이것만은 못하는 거예요.
다시 강조하지만 우리는 세 가지 만능 시대에 살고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이것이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말세의 징조다. 돈을 사랑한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돈을 사랑해요. 하늘의 소망으로 살아가는 것보다 다 이 땅의 소망으로 살아가요. 여기서 무언가를 이루기를 원하고 여기서 뭔가를 성공하기를 원하고, 내가 그랬죠. 좋다. 여기서 성공했다 하자. 그러나 그것이 영원히 될 수 있냐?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부르면은 모든 거 다 놓고 가는 것이 우리 인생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 믿음이라는 것은 바라는 겁니다. 아멘인가요? 솔직히 말해서 예수 믿는 사람 쳐놓고 천국 갔다 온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어요? 천국을 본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어요? 그런데도 그들은 천국이 있을 걸 믿고 믿음 생활을 하는 거 아닙니까? 믿음은 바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믿는 성도들의 최대의 목적은 구원받는 거예요. 그러면 하늘의 소망으로 살아가야죠. 자, 언제 어느 때 어느 시에 나에게 어떤 어려운 문제가 임할 줄 아는 사람 아무도 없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뭐냐 그러면 제일 첫 번째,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언제 어느 때 어느 시에 나에게 엄청난 시련과 환난과 연단과 어려운 일이 닥칠지 아무나 모른다 이겁니다. 그거 모르면서 우리 살아가는 거예요. 아멘이에요. 생각을 해봐요. 한 달 있다가 되어질 일을 내가 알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냥 하나님은 알고 계시다 이겁니다. 하나님은 알고 계시다는 거죠. 그래도 우리는 문제 속에 살다가 문제 속에 이 세상 떠나는 것이 우리 인생이에요. 자, 그러면 어려운 문제가 생겼을 적에 어떨 것이냐? 제일 첫째가 하나님이 나와 항상, 다 같이 따라오세요. 하나님이 나와 항상 함께 하셔야 된다. 나 이번에 절실히 느꼈어요, 그걸. 하나님이 그 순간에 나를 지켜주지 않으셨으면 여러분들 못 봤어요. 일순간에, 일순간에. 거기서 딱 내가 느낀 게, 깨어나고 나서 느낀 게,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구나. 예. 눈물도 안 나요. 그냥 이게 어떻게 된 건가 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 큰 소리 칠 거 없어요. 뭐 목사다, 장로다, 권사다, 믿음생활 오십 년 했냐, 나 그거 그 전부터 아무 소용없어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냐, 예? 내가 주님과 함께 하느냐, 주님이 나를 보셨을 때 믿음의 목사로 인정을 해 주실 것이냐, 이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아무리 믿음 생활을 오래 하고 목회를 오래 했더라도 쭉정이면 뭐 할 겁니까? 쭉정이면 뭐 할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쭉정이가 아니라 알곡이라는 사실이에요. 다시요, 우리는 언제 어느 때에 장담할 거 하나 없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야. 아멘. 예. 이러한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그분이, 주님이, 하나님이 책임지시죠. 근데 교회는 나가고 믿음 생활을 해도 예수님 따로 나 따로. 주님이 내 안에 계셔야 될 텐데 주님은 멀리 나가 계시고 주님 따로 나 따로 따로 따로예요. 그럼 내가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누구한테 도움을 청하냐 이거지. 누가 나를 도와주냐 이겁니다. 순간적으로 일어나는 건데. 그럴 때 중요한 게 뭐냐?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단 말이에요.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는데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을 보면 내가 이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리라. 참 눈물이 날 정도예요. 나와 함께 하심. 그러니까 이 세상 끝날까지라는 것은 네가 이 세상 떠나는 날까지, 네가 죽는 그 시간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이러한 성도 얼마나 복 있는 성도예요. 돈이 많으면 뭐 합니까? 땅이 많으면 뭐 합니까? 금덩어리 은덩어리가 많으면 뭐 합니까? 고급 주택이 있으면 뭐 합니까? 아니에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세요. 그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세요. 오늘이라도 우리 주님이 너와 그러면 갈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인생 아니에요? 다 놓고 가잖아요. 그걸 우리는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욥은 그런 말을 했어요. 너희는 어찌하여 너의 종말을 생각하지 않냐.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을 보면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
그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심. 너는 두려워 말라. 넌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 꼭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하나님, 예수님은 여러분들의 예수님, 성령님은 여러분들의 성령님이 두려워 말라. 그래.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할게. 놀라지 말라. 나는 너를 지켜주는 하나님이야. 얼마나 멋있어요. 누가 나를 지켜줍니까? 이사야 사십삼 장 이 절도 보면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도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하고 네가 불 속에 있을지라도 불이 너를 사르지 못하리라. 왜? 하나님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사드락 메삭 아베 세 친구예요. 칠 배나 뜨거운 불 속에 들어갔어요. 보통 불이 아니에요. 이런 불보다 칠 배가 더 뜨거워요. 그 속에다 집어넣었어요. 거짓말 같으죠. 하나님이 그 불 속에서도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또 다니엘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자, 다니엘이나 세 친구나 자기한테 어려운 문제가 임할 줄 알았어요, 몰랐어요? 전혀 생각을 못했어요. 어느 날 갑자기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가 딱 닥친 거예요, 앞에. 너 이렇게 하면은 살고 너 이렇게 하면 죽어 이거예요. 이제 어떡할 거냐 이겁니다. 다니엘은 총리의 멍에를 포기합니다. 부와 영화를 포기합니다. 그리고 예수 하나님을 잡습니다. 아멘인가요? 아멘인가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 예수님 버리고 세상에 돈 잡는 시대예요. 명예 권세 붙잡고 있는 시대예요. 여러분들은 잠시를 생각하지 말고 영원을 생각하세요. 영원, 영원, 영원. 조금 더 잘 잘, 잘 살아보려고 하다가 영원을 망쳐버린다는 사실이에요. 다니엘은 총리예요. 총리 중에도 제일 왕한테 신임받는 총리예요. 이런 총리가 믿음의 정절을 지키기 위해서 아마 다니엘도 그런 생각했겠죠. 내가 살기 위해서 왕의 말에 내가 순종을 하고 한다. 당장은 내가 생명 유지가 되겠지만 하나님하고는 원수가 되는 거죠. 아멘인가요? 다니엘은 결심을 한 거예요. 모든 거 다 버릴지라도 나는 하나님만을 찾겠다. 아멘이에요? 모든 거 다 버릴지라도 난 하나님만을 붙들겠다. 성경을 다니엘 육 장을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하나님이 이미 이렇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이미 아시고 천사를 보내사 사자의 입을 봉하심으로 나를 상치 아니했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다시요. 벌써 하나님께서는 아까 이야기를 했죠. 내가 앞으로 무슨 일이 닥칠 줄 하나님만이 아세요. 그러니까 하나님만이 아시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우리 주님이 준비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속에 들어갔는데 벌써 이미 벌써 하나님은 다니엘이 이 어려운 일을 당할 줄을 아시고 사자를 벌써 보내셨어요. 그래가지고 사자의 입을 봉해버리셨어요. 그 역사하신 하나님, 그 능력의 하나님, 사자의 입까지 틀어막고 실베나 뜨거운 풀물 속에서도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도록 지켜주시는 큰 능력의 하나님, 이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이 예수님을 사랑하십시오. 능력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기적을 베푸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그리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리라. 우리 믿음 생활하는 성도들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텐데 하나님은 두 번, 세 번, 네 번째고 다 인간을 의지하려고 하거든요. 돈을 의지하려고 그러고 사람을 의지하려고 그러고, 과학으로도 의학으로도 할 수 없는 놀라운 기적을 하나님 일으키시죠. 지금 여러분들은 뭐냐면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야 된다, 이걸 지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자굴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요. 풀무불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요. 여러분들이 생활해 나가는 환경 속에서도 이렇게 이렇게 다니엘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 이 하나님을 의지하세요. 자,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요셉, 성경상에 기록된 인물 중에 제일 팔자가 센 사람이 요셉이에요. 가장 가까운 형제한테 배신을 당해요. 자, 구덩이에서도 함께 하신 하나님, 노예 시장에서도 함께 하신 하나님, 감옥에서도 함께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그 능력의 하나님, 그 놀라운 예수님. 우리는 믿음 생활하면서 그 좋으신 하나님, 그 능력의 예수님을 왜 의지하지 아니하고 다 세상 것만 의지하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기만 하면 될 텐데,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될 텐데. 그러면은 하나님께서는 왜 어려운 문제를 주실까? 왜 속상한 일을 주실까? 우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려운 문제와 시험을 주시는 것은 나의 믿음을 정금같이. 그래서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을 보면 내가 너에게 어려운 문제를 주고, 내가 너에게 환난을 주고, 내가 너에게 어떠한 힘든 일을 줄 때에 그냥 주는 게 아니라 그걸 통해서, 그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을 찾게 하고, 그 문제를 통해서 기도하게 하고, 그 문제를 통해서 울며 무릎 꿇고 하나님을 찾게 하고, 나태됐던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소생시켜 주기 위해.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그리스도 예수 나타나실 때에 내가 너희에게 갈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 전에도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했지만 어려운 일을 당할 때에 절대 하나님을 원망하지 마세요. 자, 두 번째는 내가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에 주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주님이 나를 보호해 주셔야 돼요. 처음에는 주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는 그 하나님이, 그 예수님이, 그 성령님이 나를 지켜주셔야 돼요. 지켜주셔야 된다. 지켜. 아멘이에요? 그리고 보호해 주셔야 된다 이거죠.
시편 십칠 편 팔 절을 보면 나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주의 날개 아래 숨겨주시리로다. 하나님의 나를 하나님의 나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신다. 이러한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하나님이 잘못될까 봐, 저 권사, 저 장로, 저 집사 잘못될까 봐, 나는 졸지라도 나는 잘지라도 항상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야. 잘못된 길로 가지 않을까? 어우러진 길로 가지 않을까? 믿음 팔아먹지 않을까? 믿음 떨어지지 않을까? 세상에 마음 뺏기지 않을까? 세상에 사랑하지 않을까? 미혹당하지 않을까? 유혹당하지 않을까? 항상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 팔 절 보면 하나님께서 너로 실족지 않게 하시며, 전에도 이 문제 가지고 우리가 은혜 받았죠. 내가 실족하고 싶어도 실족이 안 돼요. 왜 안 돼요? 하나님이 허락을 안 하세요. 이게 얼마나 복받은 성도예요. 의인의 요동함을 허락지 아니하신다는 말씀과 똑같이 하나님께서 너로 실족지 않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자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나는 잘지라도 주님은 주무시지 않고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 하시고 네 영혼을 지켜 주시리라. 신명기 삼십이 장 십 절 여호와께서 황무지에서 짐승의 부르짖는 곳에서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자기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다. 아멘이에요. 자, 이제 결론입니다. 자, 다시요. 우리가 살아가는 과정 속에 언제 어느 때 어느 시에 어떤 어려운 문제가 닥칠 줄 모르죠. 자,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셔야 된다? 나와 함께 하셔야 돼요. 두 번째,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셔야 돼요. 자, 우리 모두 이러한 성도가 되어야 될 텐데, 이런 성도가 되려면은 딱 한 가지예요. 다 같이 따라오세요. 진실로 예수님 사랑하자.
전에 여러분들에게 설교를 했지만 뭐 목사가 예수님 사랑하세요, 사랑하세요 한다고 사랑 안 됩니다. 정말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심을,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내가 마음속에 깨달았을 때, 예? 자식이 부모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게 되면 효도하게 되죠. 똑같아요. 내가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은혜를 깨달았을 때 내가 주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물으셨어요. 나 사랑하냐? 다른 사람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우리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물으셨습니다. 자, 이 물음이 나와 여러분들에게 묻는 이 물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대답하세요. 다른 사람보다 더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주님이 베드로에게 물으셨어요. 베드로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주여, 내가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주께서 내 마음을 아시지 않습니까? 이 고백을 할 수 있느냐 이거죠. 진실되게 이 고백할 수 있느냐 이거죠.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에 다니엘처럼, 요셉처럼, 세 친구처럼, 바울과 실라처럼 보호받고 호위함을 받는 여러분들이 되기 위해서는 이분들의 결론은 뭐냐 그러면 어떻게 해서 하나님이 이들을 이렇게 사랑하셨을까? 딱 하나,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다른 거 없어요. 돈보담도 명예보담도 땅덩어리보담도 금덩어리보담도 하나님을, 예수님을 진정으로 진정으로 사랑했다는 사실이에요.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호위하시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신다면, 우리는 그동안 주님을 사랑해야 할 이유에 대해서 몇 달 동안 꾹 들었습니다. 시편 구십일 편 십사 절, 네가 나를 사랑한즉. 아멘. 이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네가 나를 사랑했기에, 다 같이 따라오세요. 네가 나를 사랑했기에 내가 너를 사랑하리라. 그리고 반대로 내가 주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여러분들 교회는 나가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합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가는 정이 있어요, 오는 정이 있다고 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죠. 돈보담도, 아, 예수님보담도 돈을 더 사랑하는 자들 얼마나 우리 주위에 얼마나 많아요.
우리는 우리의 양심을 속이면 안 돼요. 난 그래서 여러분들 이야기했죠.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서도 사랑한다고 거짓말하지 마라. 그럼 어떻게 기도하느냐? 하나님, 나도 마리아처럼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그 믿음을 나에게 주세요. 이게 옳은 기도다 이겁니다. 사랑하지 않으면서도 어? 그 성경 에스겔 삼십삼 장 이십일 절에만 입으로는 주님을 사랑하는데 마음은 다른 걸 사랑해요. 이런 거짓말, 거짓말쟁이들이 어디서? 입으로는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 하고 마음은 다른 걸 사랑한다 이거지. 이건 양심을 속이는 자들이에요. 여러분들은 절대 양심을 속이는 자가 돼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시편 백사십오 편 이십 절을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그랬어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사람은 과학만능, 의학만능, 물질만능 시대를 산다 할지라도 그것은 내 앞에 무슨 일이 닥칠 줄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들은 내 앞에 닥치는 영적인 문제 해결 못해요. 우리 하나님만이, 우리 아버지만이, 우리 예수님만이 이러한 주님을 모시고, 아멘이에요? 이러한 주님을 모시고 사세요. 그 주님을 모시세요. 내 마음속으로, 내 심령 속에 그 예수님을 모시세요. 그리고 그분과 함께 살아가시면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할게. 두려워하지도 말라. 나는 너를 지켜주는 너의 보호자야. 이러한 성도가 꼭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